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모든 것을 깨닫는 비결은 여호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달아나지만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나라에 죄가 많으면 통치자가 자주 바뀌지만 슬기로운 사람이 다스리면 자리를 잡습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와 같습니다. 율법을 버리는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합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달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낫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함을 말합니다. 귀를 막고 하나님의 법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그의 기도마저도 역겨워하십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인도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핍니다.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숨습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습니다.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집니다. 가난한 백성을 억울하게 다스리는 통치자는 울부짖는 사자요 굶주린 곰이며 어리석은 통치자는 억압만을 일삼지만 사욕을 멀리하는 사람은 오래 다스림을 말합니다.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는 함정으로 달려가는 것이니 아무도 그를 막지 말아야 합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짐을 말합니다. 8절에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이 가난한 자들을 위한 저축이라고 한 이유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자를 심판하심으로 그 재산을 사용치 못하도록 하시며 종국에는 가난한 자들이 그 재산을 소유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결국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의 도를 지키지 못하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강제로 이를 시행하여 멸망케 하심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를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 율법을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아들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 성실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성실하게 행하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악인의 삶은 언제나 불안과 초조의 삶이지만 여호와를 찾는 의인의 삶은 언제나 담대함으로 장구한 삶, 풍성한 삶을 얻게 됩니다.
또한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한 삶을 넘어 구원을 받게 되고 여호와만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르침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위선이며 하나님은 위선적인 기도를 듣지 아니하심을 말합니다. 그리고 죄를 고백하고 버리는 것이 지혜로운 삶임을 말합니다. 온전한 삶은 구원으로, 비뚤어지고 부정직한 삶은 몰락으로 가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찾음으로 또한 율법을 지킴으로 사자같이 담대한 삶 살길 원합니다. 또한 내 삶에 추악한 죄를 회개하는 삶 살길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기도하고 말씀대로 행동하길 원합니다. 모든 것을 깨닫는 비결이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알았으니 오늘도 성실하게 하나님만 찾고 경외하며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실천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